추수감사주일입니다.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가 또 우리 안에 넘치는 그런 시간, 그런 예배, 또 그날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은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자기중심적입니다. 아시죠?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하고 자기중심적으로 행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깨어지지 않으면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거 이게 어렵게 되어집니다. 제가 지금보다 더 미성숙했을 때요, 저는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가정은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 그러니까 아내는 왜 아내가 되었죠? 여러분은 아내가 아니라고 대답 안 하실래요? 나를 위한 아내. 자녀들은요? 나를 위한 자녀들. 만약에 이게 충족이 안 되면 누가 잘못한 거죠? 아내가 잘못한 거, 애들이 잘못한 거였어요. 그런 관점으로 보니까 가정에서 저는 굉장히 이기적인 남편이었고 또 이기적인 아빠로 살 수밖에 없었죠. 그런 가정이 행복할까요? 여러분은 그런 가정에 살고 싶겠습니까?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이루기는 했지만 굉장히 어려운 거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결혼해서 얼마간은 반찬 뚜껑 안 열어주면 뚜껑 열린 반찬만 먹고 갔다고. <laughs> 그게 저였다고요. <laughs> 그때는 몰랐습니다. 내가 얼마나 패역했는지. 근데 그런 저를요, 깨뜨린 게 있었어요. 아내 바가지여도 아니었고요. 아이들이 힘들게 만들어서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제가 깨지고 변화되는 것은 다른 데 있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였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보이니까요, 가정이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그냥 아내는 아내여서 감사한 거예요. 자녀들이요, 수많은 가정이 있지만 나의 DNA를 통해서 이 가정의 자녀로 보내주셨다는 이 사실이 기적 중에 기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존재 자체로만도 아이들이 귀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 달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가요? 나를 위해서 존재했던 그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그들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런 고민, 이런 생각이 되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나마 가정을 위해서 내가 어떻게 희생할 수 있을까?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까? 어떻게 내가 섬길 수 있을까? 이런 고민과 이런 생각으로 태도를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여전히 부족한 남편, 부족한 아빠인 거 맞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가정을 행복하게 하는지는 압니다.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가정을 이루게 하셨는지도 압니다. 그 답을 아니까 이제는 그 답에 맞추어서 나를 적용시키고 내가 변화시키는 이런 삶을 살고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가정도 많이 달라지셨겠지만 저희 가정도 굉장히 달라졌습니다. 요즘은 뭐 별거 아니지만 아침 그냥 미숫가루처럼 이렇게 가루 타서 먹는 거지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요즘은 놀라지 마십시오. 아침을 제가 준비할 때가 많습니다. 아무것도 아니죠. 사실 물 넣고 흔들면 되는 거잖아요. <laughs> 그거를 제가 해요. 과일도 이렇게 깎아서 놓기도 하고. 가끔입니다. 말을 잘해야지. 또 이렇다고 매일 하는 것 그렇게 이제 또 되면 안 되잖아요. 가끔 이런 변화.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요, 감사의 삶이 삶을 변화시켜요. 감사가요, 우리를 변화시켜요. 무엇에 대한요? 특별히 하나님께 대한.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여러분 감사가 회복되는 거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감사의 삶이 우리 안에 회복돼야 돼요. 여러분 오늘 진리의 말씀을 깨닫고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가 회복되는 공동체가 되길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살아야 될까요? 이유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 왜 감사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냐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사랑과 은혜, 이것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과 은혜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었거든요. 15절 말씀 보실래요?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 아래가 아니라 어디 아래요? 은혜 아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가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율법 아래가 아니라 은혜 아래 있게 된 자들이래요. 여러분, 이런 사람은 뭐가 다르냐? 16절 보십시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는 뭔가를 선택하면 그 선택한 것에 지배를 받습니다. 그렇죠? 지배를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선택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별히 올바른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삶의 순간순간마다 위기마다 또 무언가를 할 때 올바른 선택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올바른 선택에 지배를 받거든요. 아니, 삶이 그 영향력 아래 들어가 버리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어떻게 됐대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기 전에는 죄를 선택해서 사망의 지배를 받는 자가 되었어요. 근데 이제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에 순종을 선택해서 의의 지배를 받는 자가 됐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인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았잖아요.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은 자들은 이제 올바른 선택이 가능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런 내용이에요. 여러분, 우리 큐티 하면은 묵상 간증이 항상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큐티를 놓치기는 해도 묵상 간증을 읽잖아요. 그렇죠? 돈 주고 샀으니까. 큐티가 뭐야 그러면 진짜 곤란해져요. 그러면 여러분, 그 묵상 간증들을 한번 보십시오. 공통적인 게 있어요. 거기에는 인생의 모든 풍파들, 또 가정의 위기, 또 이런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났을 때 자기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기록하잖아요. 특별히 사업이 이렇게 하다 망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왔다. 그럼 보통 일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부도 처리하고 도망칩니다. 그리고 자기 먹고 살 것 뒤에 감출 수 있는 한 최대한 감추어 놓습니다. 그렇죠? 몇 억 집에 나누신 분도 지난주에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도 집에 있으면 몇 억 집에 놓지 마세요.
조크인데 이게 지금 그렇게 심각하게 보시면 안 되는데 지금 굉장히 무슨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닌데 지금 장롱에 매독 있거든. <laughs> 되지도 않는 소리를 제가 지금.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들은 감추고 이렇게 다 해요. 근데 여러분 그 묵상 간증에 있는 분들 보십시오. 뭐라고 그럽니까? 정직하게 말하죠. 그리고 부도났는데 빚 갚는 적용하죠. 달라요. 세상 방식과 너무 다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자, 가정 한번 보실래요? 가정? 가정을 보면 분명히 남편과 아내가 있으면 누군가 한 사람 잘못할 때가 있잖아요. 그죠? 우리가 말하는 소위 100% 당신 잘못했어. 저희 가정 얘기하죠 뭐. 아내가 100% 잘못했어요. 그러면 이쪽이 심판당해야죠. 이 잘못했죠. 근데 여러분 큐티 간증 보면 어떻게 합니까? 남편인 제가 가정을 지키는 선택을 하잖아요. 이거는 이혼해도 마땅해요. 누가 돌팔매질을 할 사람 전혀 없어요. 제가 이혼을 해서 아내를 버려도 공동체가 다 잘했다고, 합당하다고 그럴 만한 사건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근데 그 묵상 간증을 보면 제가 가정을 지키기로 선택을 해요. 그뿐이 아니에요. 한 걸음 더 나가네요. 이 사건을 통해서 저의 죄를 보기 시작해요. 하나님 앞에서. 그렇죠. 그러면서 이 사건을 통해서 가정을 깨뜨리는 게 아니라 가정 안에서 제가 더 성장하고 성숙돼요. 그래서 가정을 살립니다. 여러분, 이게 어떻게 가능하죠? 세상으로 보면 말이 안 되죠. 근데 이게 어떻게 가능해요? 그 사람들은 왜 그런 큐티를 하고 적용을 하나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사랑 때문에요. 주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와 사랑이 아는 자들은 올바른 선택을 해요. 올바른 선택. 그 올바른 선택. 그 올바른 선택이 뭐냐 궁금하죠? 뒤에 나와요. 걱정 조금만 기다리세요. 조급증 가지 마시고. 예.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사람들은 올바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 올바른 선택이 나도 살리고 다른 사람도 살려요. 왜 우리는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백성들이 되었느냐? 우리는 주님의 사랑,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것은 결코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자신을 내어주는 사랑, 자신을 내어주는 그 은혜의 삶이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아는 사람들이 어찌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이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 한번 보실래요? 그의 삶의 늘 고백이 뭡니까? 그 고백의 핵심에 뭐가 있습니까? 고린도서 15장 10절 보여주세요.
자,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앞으로 넘어가 보세요. 파란 글씨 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로 자기가 되었다. 그래서 그 은혜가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론은 또 뭐예요? 다시 끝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결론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사도 바울 뭘 아는 사람이에요? 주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이죠. 그 은혜를 알기 때문에 그 은혜 앞에 감사해서 자기가 올바른 선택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는 거, 복음을 전하는 거, 십자가에서 자신을 부인하는 거, 그래서 언제나 복음의 은혜의 자리에 자기가 서는 거, 이게 가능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은 뭘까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 이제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사랑 때문에 우리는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게 연결되는 거예요. 뭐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며 그것이 어떻게 올바른 선택을 하게 하느냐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17절에 나와요. 17절 보세요. 17절 같이 씁니다. 시작. 하나님께 감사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 그랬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된대요. 왜요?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그랬죠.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이에요. 주님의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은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산다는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고 그것이 본이 된다는 거예요. 그걸 본으로 삼고 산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돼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어떻게? 그래서 그 17절 하반절에 마음으로 순종하여 그랬죠. 마음으로 순종하여. 지금 좀 안 덥나요? 그 온풍기 좀 꺼주세요. 이게 진리로 뜨거워져야 되는데 온풍기로 뜨거워지려고 그래서. 네, 다 꺼주세요.
주님의 말씀을 따르는 삶을 마음으로 순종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은. 그러니까 그걸 보면 안다는 거예요. 다시요. 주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순종하는 삶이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 주님의 진리의 말씀을 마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만이 올바른 선택을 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사람은요, 마음으로 순종하면 그의 생각이 순종하게 되고 손과 발이 순종해요. 다시, 우리가 마음의 동의가 되어지면, 오늘 설교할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의 동의가 되어지면 생각이 동의가 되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면 생각이 동의가 되어지면 우리 손과 발이 움직여요. 그러니까 마음이 동의가 안 되어지면 우리는 안 움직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아무리 덥다고 온풍기 끄자고 그래도 마음으로 동의가 안 되면 끄겠어요? 안 끄겠어요? 안 끄죠. 끄는 척만 하면 되죠. 지금 껐어요. 그렇죠? 동의가 되어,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겠죠. <laughs> 마음으로 동의가 되어지니까 행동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거 마찬가지란 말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진리의 말씀이라고 듣고 우리가 깨달아도요, 내 마음의 순종이 안 되어지면 결코 말씀을 따라 살지를 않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지 않는다는 것은 올바른 선택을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물론 마음으로 순종이 되어도, 동의가 되어도 순종하는 척하는 것은 있어요. 자, 이겁니다. 우리 매년 추수감사헌금을 몇 년 전부터 외부에 전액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연탄은행도 했고, 그 서울 노숙자 거기도 했고, 그렇죠? 기억나십니까? 또 남북 공동 해서 북한의 기근당한 아이들 타가소에 그 먹일 수 있도록 거기에도 했고, 여러 가지 우리가 그동안 계속 해왔어요. 왜 할까요, 우리는? 남자교회는 부자여서 그러겠죠? 다 가난하세요? 우리 부유자는 맞아요. 부유해요. 주님 때문에. 현실적인 재정적으로 보면요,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사실은 추수감사헌금을 전액 기부를 한다. 그것도 외부로. 쉽지 않아요. 근데 왜 할까요? 우리 공동체는 이 일을 왜 할까요?
주님의 말씀에 마음으로 순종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 뭘 말씀하셨나요? 믿는 자들은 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그랬잖아요. 이웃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하는지 마음으로 순종할까? 이거에 대한 것이 뭐예요? 추수감사헌금을 전액 우리가 기부합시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진행한 거예요. 올해는 주사랑 공동체 베이비박스 할 겁니다. 한번 뭐 포스터 있나요? 예, 이게 이렇게 되는데요. 아시죠? 뭐 베이비박스는 여러분들이 이미 다 들어서 아실 거예요. 여기에 이번에는 전액 기부를 하려고 합니다. 험한 세상에 태어났는데 그 누구도 환영해 주지 않는 아이들. 저기서 만약에 받아주지 않았다면 그들은 태어나서 생명을 잃을 수밖에 없는 아이들입니다. 근데 이 아이들 지금까지 2,000명의 생명을 구원했어요. 살렸어요. 어디에서? 베이비박스에서. 지금은 그렇게 아이들, 버려지는 아이들을 생명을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낳은 부모들이 그 아이들을 직접 키울 수 있도록요. 상담을 하고 지원을 하고 이런 사역까지가 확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해 그렇게 할 거예요. 특별히 우리 영아부 아이들 많이 낳잖아요. 그죠? 우리 교회는 정부의 정책에 선지자처럼 앞서가는 거 아시죠? 우리가 둘째부터 이렇게 격려하고 이렇게 시작을 했더니 이제 정부 정책이 바뀌었어요. 이제 둘째부터 다자녀입니다. 아시죠? 우리는 기본적으로 셋은 낳는 거니까. 네. 어쨌든 그런 여러분 교회라면 또 이 베이비박스에 우리 하는 것도 참 굉장한 의미가 있을 뿐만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마음으로 순종하는 일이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 일을 하면서요, 우리 자신을 좀 살피십시오. 나는 진짜 마음에 순종해서 일을 하는 건지 아니면 마음으로 순종하는 척 하면서 적당하게 하는 건지 보십시오. 여러분 순종하는 척 하는 것은요, 감사하는 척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주님이 어떻게 보실지 여러분 분명히 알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번제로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이게 합당한 하나님의 말씀일까요? 전혀 합당하지 않습니다. 왜요? 하나님의 성품에도 안 맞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인신제사를 드리는 거 얼마나 싫어하시는데 그거 절대 금지하셨거든요. 아니, 그런데 지금 하라는 거잖아요. 사람을 각을 떠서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잖아요. 그 명령이 주어졌어요. 그 말씀이 안 맞아요. 그렇죠? 또 하나, 약속의 자녀가 유일하대요. 이 아이. 하나님이 아브라함하고 언약했던 약속의 자녀는 이삭밖에 없대요. 다른 데는 절대 안 된대요. 이스마엘도 안 된대요. 아니, 그러면 이 약속이 이루어질 자녀인데 애를 죽이라는 거잖아요. 도대체 합당한 거나 주님의 말씀이나 그 어떤 것도 안 맞는 것 같아요. 네, 자, 우린 결과 알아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대로 순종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브라함이 왜 그랬을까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미쳤거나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임을 분명하게 믿었거나. 예, 아브라함은 자신의 생각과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경험과 이성과 여기에 합당하지 않을지라도 주님의 말씀은 진리임을 믿었기 때문에 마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그것이 생각을 순종하게 만들고 손과 발을 순종하게 만드는 거예요. 결과는 어땠을까요? 결국 올바른 선택을 한 거잖아요. 주님의 말씀에 올바른 선택을 하는 거예요. 자, 한번 결과 보실래요? 창세기 22장 보여주세요. 제가 읽을게요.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가로치고 하나님이 춤을 추셨더라. 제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지 않을까요? 주님이 지금 춤추시는 거예요. 내가 이제야 25년을 기다려서 너를 부르고 25년을 기다려서 네가 진짜 참 믿음의 사람이구나, 진짜 진리의 마음으로 순종하는 자구나, 내가 너무 기쁘다. 이 말씀에 이 말씀. 그럼 주님이 얼마나 기쁘셨으면 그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고자 했던 그 모리아산을 나중에 뭘로 만들죠? 성전을 건축하는 터전이 돼요. 성전을 건축하는. 여러분, 그것뿐만 아니에요. 이 아브라함의 마음의 순종이 이제는 이게 누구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순종으로까지 연결돼요. 십자가는 그래서 마음의 순종의 완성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십자가에 죽으신 거 올바른 선택이에요. 아니, 세상으로 보면 왜 하나님이 죽으셔야 되는데? 무능력하신 거야? 죄가 있으신 거야? 세상은 이해를 못하죠. 그러나 그거는 올바른 선택. 그의 죽으심은 우리를 살리시고, 그의 죽으심은 우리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영원한 생명을 가진 놀라운 선택이었던 거죠. 사단은 상상도 못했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 그게 그 안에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요, 마음으로 순종해서 진리의 말씀을 믿고 선택을 하면 여러분, 어떤 일이 우리의 삶에 펼쳐진지 아세요? 18절 보세요. 같이 읽어요. 시작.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냐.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다. 무슨 뜻인가요? 그렇게 진리의 말씀에 마음으로 순종해서 올바른 선택을 하면 어떤 일이 우리 안에 벌어진대요? 죄를 이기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죄를 이기는 자. 맨날 죄에 넘어져서 그리스도인의 삶들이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고 이게 아니고요. 이제는 죄를 이기는 자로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의 종이 된다. 사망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요. 거룩한 진리의 삶이 우리 안에 펼쳐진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룩한 진리의 삶을 주님께서 사셨듯이 지극히 연약하고 지극히 부족한 우리가 이 땅에서 거룩한 진리의 삶이 가능하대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건 여러분 굉장히 근사한 일이에요. 그냥 주일날 교회에 다니는 이 차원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 주의 자녀가 되었다는 건 놀라운 진리예요. 놀라운 진리. 우리 어른들 말로 하늘이 쪼개질 일이에요. 하늘이 쪼개져 깜짝 놀랄 만한. 그게 뭐예요? 나 같은 죄인이 예수를 믿어 구원받은 이 사건. 할렐루야. 여러분, 이 진리를 깨닫게 되면 하나님께 무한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삶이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힘들고 아픔이 있고 그래도 주님 앞에 감사, 감사. 그리고 주님 뭐라고 그래요? 범사에 감사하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요, 할 수 없는 것을 말씀하지 않으세요. 범사가 뭐예요? 모든 것에, 아픔도 슬픔도 괴로움도 고통도 좋은 일도 성공도 다 주 앞에 감사한다는 거예요. 왜요? 주님의 근사한 백성, 의의 종이 되었거든요. 죄를 이기는 자로 우리는 살 수 있거든요.
일주일 살아볼 만 하겠죠? 세상 속에서. 그 문제 부딪혀 볼 만 하겠죠? 믿음으로 도전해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감사의 제목으로 바꿔가시는지를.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이에요. 교회 와서 안 건 아니죠? <laughs> 추수감사주일. 우리 뭘 살펴야 됩니까? 내 안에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가 있냐 말이에요. 그죠? 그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과 은혜에 대한 이 놀라운 감사가 내 안에 살아있냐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내가 지금 사는 거냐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마음으로 순종해요. 진리의 말씀에 마음으로 순종해서 그걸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면요, 놀라운 일이 있어요. 우리 삶에요, 감사의 열매가 맺어요. 여러분, 여기 해고 이거 뭐 건드리면 안 돼요. 성령이 감동을 주시면 써야죠. 자, 포도 보십시오. 포도. 어마어마한 열매가 있죠. 이 포도 가지가 나무의 붙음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그 진액을 빨아들이는 거예요. 뿌리로부터 오는. 그때 이 어마어마한 열매가 맺히잖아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표현하면 이게 감사의 열매인 거예요. 감사. 하나님이 이렇게 맺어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 삶에. 왜? 근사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니까요. 근사한 하나님이 되었으니까. 다시 말해서 이 뿌리이신 하나님은 근사한 아버지시거든요. 우리 아버지 진짜 근사하세요. 하나님, 이 진리를 삶에 경험하라는 거예요. 모함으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마음으로 순종하면 열매를 본다는 거예요. 우리 그 삶을 삽시다. 한 주간 동안도 그런 삶을 삶의 현장에서, 교회에서 말고요, 가정, 직장, 여러분 보면 캠퍼스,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살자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정말 좋으신 하나님, 이 좋으신 하나님을 삶에서 언제나 경험하고 살아가는 그런 백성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